아니나?
엄마, 엄마 도티 할 거야, 누구 할 거야? 잠들 빼고 다 돼.
엄마 도티 할게.
알았어. 도티는 빨간색. 도티는 염동력이니까, 어,
음. 지금 아인이는 초능력 연구소 역할놀이 하고 싶은 거야?
어,
음, 그래서 아인이가 잠뜰 할 거야?
어, 도티 거 이게.
알았어, 엄마가 도티 할게.
도티 초능력.
지오메트리?
어.
이게 무슨 초능력이야? 이게 뭐 어떤 북이었지?
폭탄! 다이아몬드 블럭이 생기거나 폭탄이 터지는 거.
아, 그래?
폭탄이 터지면 염동력처럼 하늘로 올라가잖아.
맞다, 맞다. 그런가?
어.
아, 그랬나?
어, 맞다. 아, 엄마. 엄마 기다려봐.
안 올라가는데?
아니, 엄마 지금 크리에이티브잖아.
어. 아, 서바이벌이라서 그래?
그러면 안 돼. 어, 다치면서. 어, 잠깐만. 저기 있다. 그럼 도티, 도, 누구 할지를 뽑을 수 있어. 엄마, 뭐 할래?
어?
여기 할래? 여기 할래?
이 아래 거 해볼게.
음, 과연 뭐가 나올까요?
어, 양털 나왔는데?
각별. 각별이야, 이건.
초록색은 각별이야?
응, 근데 엄마가 도티 한다 그랬으니까.
어, 그럼 엄마 그냥 도티 할게. 아인이가 잠들해.
난 잠들이 집 다 지었어.
<clears throat>
잠들이 집.
아인이네 집 어디지? 엄마 티피에서 아인이한테 갈게.
안 돼, 잠깐만. 그러면 기다려!
알았어, 기다릴게.
어,
이제 가도 돼?
어, 응.
간다. 아인아, 어딨어? 어, 저기 가고 있네, 아인이.
들어갈까.
여기가 잠뜰이네 집이라고? 어디 볼까? 이게 잠뜰이네 집 문을 여는 버튼이네. 아, 아, 문 닫히는 거야. 들어왔다.
엄마.
안녕, 네가 잠뜰이니?
응.
생긴 게 좀 의외인데.
엄마, 이거는 그냥 잠들이라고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네가 잠뜰이구나. 나 잠뜰이 여잔 줄 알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지금 여자, 여자지. 알았어. 어, 너네 집에 되게 신기한 게 많이 있는데?
이거는 상자고, 여기 물병이 하나 있어.
어. 물병이 어디 있어? 상자 속에?
이 상자 안에.
아이고.
응. 내 집은 안 터지는 집이야.
아, 물병이 있구나. 그럼 이건 뭐야? 여기 책이 둥둥 떠다니는 거?
마법 부여대.
음흠.
마법 부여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는 제작대에 양조기.
양조기? 양조기는 뭐 하는 건데?
양조할 수 있어.
양조가 뭐야?
그럼 기다려봐.
내가 이 물병을 약으로 만들어 올게.
약을 만든다고? 너 혹시 마녀야?
병? 아니야.
독약 같은 거 만드는 무서운 마녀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만드는 거 알아. 그냥 물약.
물약, 알았어.
자, 네가 가져가.
저 어딨어?
저 안에.
저 안에?
되고 있어.
이거 아이나, 아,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걸 클릭을 할 수가 없구나. 효과가 없다는데?
응.
평범한 포션이래.
맞아, 효과가 없어.
효과 좀 주면 안 돼? 무슨 효과를 만들 수 없어?
알았어, 효과 줄게.
효과 있는 포션으로 좀 줘봐.
그러면 거미를 잡아오자.
거미? 그래. <clears throat>
나에게는 엔더 상자까지 있거든. 자, 얍. 요 안에는 나의 무기들이 있어.
이거
내가 구한 것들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네가 안 넣었잖아. 나, 어, 주인만 가져갈 수 있는 거지.
내가 넣어야 돼? 아, 그런 거야? 나는 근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게 빨간색 양털밖에 없어. 이거 하나만 넣어놔야겠다. 남의 거는 가져갈 수 없는 그런 상자구나. 저 엔더 상자는.
그럼 나는 가자.
어디 갈 건데?
아니야. 거미 잡으러.
거미? 거미 왜 잡아? 그래, 가보자.
내 마법으로 잡자. 응? 조심.
나, 잠깐만. 나도 무기 좀 꺼내야지. 난 야구방망이로 한번 해볼까?
그래.
그리고 이런 옷을 좀 입어보고 싶어.
나 아까 입어봤어.
음.
그 마법은 무슨 마법이야?
어, 나 엄청 멋있지? 잘 어울리지?
그 마법은 무슨 마법이냐고.
내 모습. 어떤 마법? 내가 갖고 있는 책 말이야?
어.
보여줄까?
응.
짠! 으! 뭐야? 아니, 이런 게 아닌데. 어디 갔어, 잠뜰? 놀래서 도망갔나? 아, 여기 있었구나. 아니, 이런 게 아닌데. 어, 됐다, 됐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상자가 생기는 마법이야.
내 마법도 보여줄게.
근데 실패할 때는 폭발해. 네 마법? 어서 보여줘.
좀비 같은 게 필요해.
좀비가 필요하다고? 그럼 좀비를 찾으러 가볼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밤에 좀비를 찾아가다니 너무 무섭지 않아?
날아. 그냥 날아.
날아다닐까? 좋아.
아, 그래. 나는 아니야. 어, 저기 있다. 스켈레톤.
하늘을 걸어다니는 느낌.
여기 있어.
가보자.
자, 봐봐. 얍.
어.
얍.
어? 내가 지금 우와.
너도 죽어라.
멀리 있는데도 한 방에 없애버리네.
저기 양도 줄게.
양도 하, 어, 죽일 수 있어? 그 책으로?
어, 어. 죽어라.
좀비랑 스켈레톤만 되는 게 아니라?
어, 다 돼.
어, 양털이다, 양털.
너도 죽어라. 너도 죽어라.
어디, 어디, 어디.
너도 죽어라.
어! 뭐야? 그냥 다 몰살 시켰어.
신기하지?
어, 여기 양털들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 지금 크리에이티브 모드라 이걸 가져갈 필요가 없지만.
죽어라!
어딨지? 잠뜰 없어졌어.
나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어디 갔지?
어디? 아, 저기 있다.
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와.
<laughs> 아, 머리 돌리는 거 너무 웃긴다. 아!
랄랄라.
너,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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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옷도 안 입고 있잖아. 너 내 야구방망이로 때리면 금방. <laughs> 한 방이다.
아이씨.
너 한 방.
때리지 마.
너 한 방인데 내가 지금 봐주고 있는 거야.
때리지 마. 알았어, 때리지 마.
아! 때리고 싶은데. 뭘 가지고 나오려고 저렇게 들어가서 엔더 상자를 열고 있는 거지?
받아라!
어!
내 다이아 곡괭이 오 공격 피해.
야! 으아! 으아!
예!
음. 아! 오자마자 때리는 게 어딨냐? 아, 진짜.
응.
기다려. 내 옷은 입고. 어, 내 방망이 어디 갔어? 내 야구 방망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없어진 줄 알았네. 옷 입고. 됐다. 잠들아, 놀자. 잠들아, 놀자.
왜?
놀자고.
나 재밌는 거 생각났는데 잠깐만.
어,
기다려봐.
알았어.
이거 하나 네가 가져.
뭔데?
마인카트. 이거를 여기에다 놓고 타는 거야.
오, 좋아.
내가 여기 탈고 고고!
그러면 내가, 잠깐만 같이 가.
유.
어, 카트가 그냥 갔어. 카트야! 카트야! 같이 가! 카트야!
<laughs>
어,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우클릭!
아, 우클릭. 어, 탔다.
나 뒤로 가!
어.
아! 아!
어디가?
우리 못 있을 거야!
으아!
아!
아! 아!
이게 뭐지? 뭐야? <laughs> 아!
왜 내렸어?
<laughs>
이거 무한이네, 무한.
아, 무한.
와!
무한 카트. 와, 재밌다, 무한 카트.
와! 으아! 하이파이브!
좋았어.
아, 우리 지나갈 때 하이파이브.
야!
아!
야! 야!
아!
아, 어땠어? 그러면, 야!
아!
아, 맞았어?
어, 나 빨개졌잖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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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아! 야!
야! 안 맞았다, 이번.
아!
야!
아, 맞았어. 아!
응, 맞았어.
나 풀을 뜯었어.
풀을 뜯었어?
그래, 엄마 카드를 망가뜨리자.
안 돼!
야! 한 번 때렸고요.
어, 나도 야구방망이 들고 한다, 이제 그럼.
안 돼!
야구방망이 들고 한다.
<laughs> 야!
야!
아.
아우, 조준이 힘들어.
아이, 몰라! 아!
아, 도망가다, 유나이.
<laughs>
같이 가! 아이, 같이 가. 문 좀 열어줘.
에이!
문 좀 열어달라고. 내가 열지. 응? 휴, 들어왔다. 아! 왜 때려? 왜 때려? 잠깐, 때리지 마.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내가
좋아. 그럼 우리 광산으로 가자.
광산?
철곡쟁이 있잖아.
어, 나 아까 철곡갱이, 어, 여기 있구나. 잃어버린 줄 알았네.
가자, 광산.
광산으로 가자고?
우리 이렇게 계속 파면 되잖아.
뭘 파?
타자 아래로. 나 다이아몬드 있어, 곡쟁이.
난 다이아몬드가 아홉 개가 있지. 아, 맞다. 다이아몬드 구하려면 내가 마법으로 만들 수가 있잖아. 한번 해볼까?
좋아. 아! 나 죽었잖아.
헐! 같이 가. 같이 가. 우리 집으로 빨리 돌아가자. 우리 집 어느 쪽이야? 어?
나 그냥.
저기 보여.
맞아, 저기 뭐야.
가자. 나 따라와.
그럼 잠깐만.
왜?
내가 물약 좀 먹어야겠다.
아, 물약 먹지 마.
신속.
그냥 같이 가자. 나 먼저 간다.
아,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 나도 거기로 갈게. 거기로 가서, 나도, 엄마 멈춰봐, 좀.
왜?
쏙 먹어.
어딨어?
물 따라. 자, 물병. 네가 먹어. 신속!
물병 어딨어?
난 신속이다.
아, 그냥 물. 어우, 저기 스켈레톤 있어. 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 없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야겠다.
어우, 스켈레톤. 야, 제가 나 발견했다. 야, 나 싸우자! 싸우자! 싸운다! 너랑 내가 싸우겠다!
그냥 도망쳐서 와.
물속으로.
여기 와서 옷이라도 입고 싸워야지.
안 돼. 그래.
그냥 어떻게 싸워. 내가 얼른 옷 입고 갈게.
나 육지로 올라왔어!
뭐라고?
피 다섯, 아, 피 여섯 칸, 피, 피, 피 다섯.
에? 어디 갔어, 나? 내 옷, 내 옷. 내 옷 입고 내가 얼른 도와줄게. 어, 잘 도망쳐 왔네.
오래것도 있다.
스켈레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아, 이 녀석, 이 녀석. 헤헤헤헤. 물리쳤다. 저기 거미랑 스켈레톤 있는데 잡으러 같이 갈래?
그래. 난 다이아몬드 도끼가 있다.
너랑 나랑 지금 화살 엄청 많이 꽂혀있는 거 알아? <laughs> 너 진짜 화살 많이 꽂혔다. 너 고슴도치 같아.
받아라, 받아라!
고슴도치다, 고슴도치.
한 방에 죽었다.
거미다! <laughs> 가자. 어디로 갈까? 광산으로 가자고?
어, 나 근데 곡괭이를 잃어버렸어.
잃어버렸어? 저기 있다, 저기.
다이아.
여기 있잖아.
내 거, 이건 내 거야! 파자, 빨리 땅을.
이 밑으로 그냥 파자고?
어.
알았어. 여기서 그냥
응. 아, 그래.
뜬금없이 그냥.
우리 지하 쪽으로 파자.
아, 그래. 우리 집에서 지하실 연결되게 하자.
아이.
아이고. 들어가려는데 문이 닫혀가지고.
들어간다! 슝. 쏙. 이제 가자.
근데 여기 우리 계단 같은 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계단 있잖아.
아우, 안 보여. 어디로 파지?
아, 왜 날 죽였어?
아우! 미안. 어! 어, 죽었네. 티피 쳐서 와. 엄마는.